그럼 제 영상 언제쯤 올라가나요?
아니, 처음입니다. 이렇게 막.
어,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된 동기가 있었는데요. 어, 처음에는 유튜브를 생각하진 않았습니다. 유튜브를 하려고 그런 건 아니었고요. 처음에는 어, 제가 한 작업을 영상으로 찍어서 어, 좀 작업을 다시 보려고 했습니다. 복귀라고도 좀 하는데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어떤 부분을 개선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하고, 어떤 부분이 좀 미숙하고 어떤 부분을 할 필요를 없는데 굳이 했는지, 어, 어떤 뭐 실수 이런 걸 좀 파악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던 거고요. 어, 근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영상 양이 많아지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아, 유튜브를 한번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좀 시작을 했습니다. 네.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까지 오게 됐고요. 그래서 처음 이걸 시작을 하실 때, 음, 그 유튜브도 중요하지만, 음, 자기가 한 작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, 음, 어떤 뭐라 그럴까, 블랙박스 같은 느낌? 느낌으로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, 부담 없이 촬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고객님의 설득하는 편은, 어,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또 맘대로 찍을 수는 없잖아요. 저희는 기술직이고 기술직의 현장, 현장에는 저희가 이제 주인은 아니고 고객님께서 이제 그 소유자고 그 현장을 제공하신 분이기 때문에 고객님께 그 허락을 받고 영상을 찍어야겠죠. 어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고객님한테 허락을 보통 받습니다. 음, 목에다 걸고 이제 고객님 집을 방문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고객님 허락이 아직 없었고, 고객님 집 방문할 때 영상 카메라를 이렇게 막, 음, 들이대면은, 들이댄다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, 들이대면은 고객님도 되게 당황스러워 합니다. 그래서 목에다가 영상 카메라를 이제 달고 이렇게 전원을 온 상태에서 이제 가죠. 그 음성만 일단 녹음을 합니다.
아, 예, 고객님 안녕하세요. 네. 장비 좀 드려놓을게요. 네. 제가 장비 일단 점검을 좀 해, 하고요. 처리해 드릴게요. 예.
그리고 이제 현장 이제 도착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뭐 싱크대라고 예를 들면은 싱크대 앞에 이렇게 도착을 했을 때 고객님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작업을 시작할 때 고객님 작업 영상을 좀 찍으면, 음, 안 되겠습니까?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.
어이구. <laughs> 물이 흥건하네요.
네. 올랐어요.
어.
여기 잠깐 작업 영상만 좀 촬영을 할게요, 형님. 작업만.
네, 네, 아, 상관없어요.
그러면 고객님이 좀 예, 위아해 하실 때는, 아, 제가 좀 작업을 여러 개 해가지고 추후에 무슨 에이에스가 발생을 했을 때 영상을 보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그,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영상을 찍으면은 대부분의 고객님께서는 어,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도 좀 드려야겠죠. 영상을 찍는데 고객님 사생활 노출이 없이 최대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를 꼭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작업을 시작을 할 때 영상을 찍으면서 최대한, 어, 고객님의 어떤 사생활 노출이 안 되도록 뭐 얼굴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을 이제 최대한 찍지 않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합니다. 네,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아, 저는 싫습니다 라고 하면 단호히 이제 말씀하시고 그런 기색이 보이는, 보이면은 영상을 이제 찍으면 안 되겠죠. 음, 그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 제가 입고 다니는 조끼 뒤에 이렇게 뭐 아파트만 뚫어요도 있지만 위에 예, 유튜브 이렇게 써 있습니다. 그게 좀 있, 있으면은 좋은 게 나중에 작업하고 영상을 다 찍은 다음에 아, 고객님, 어, 요번 영상이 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좀 이렇게 활용해도 되겠습니까? 라고 이제 질문을 드리면은, 어, 고객님께서 저 같은 경우는 많은 부분이 이제 승낙을 하십니다. 그럼 승낙하신 고객님 거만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거를 좀 강조를 하면은 좀 그런 부분에서 좀, 어, 허락을 좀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허락을 얻습니다. 네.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, 어, 어떤 고객님은 되게 유튜브를 이제 하는 거를 너무 적극적으로 좀 올려달라고 하시는 고객님도 있으셨어요.
저 유튜브, 유튜브 좀 스토리가 좀 괜찮습니까? <laughs>
어, 뭔가 자극적이게 뽑아주세요. 그럼 제 영상 언제쯤 올라가나요? 댓글 보고 있는데.
아니, 처음입니다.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.
아, 제 얼굴만 안 나오게.
<laughs> 좀 그때는 당황스러웠는데요. 뭐 그러면 적극적으로 또 올려드리면 되는 거고요. 네. 그 고객님께서는 유튜브 언제 올라오냐고 또 이렇게 막 물어보시고 그러셔가지고, 어, 유튜브 영상을 올린 다음에 그분께 올렸다고 문자도 보내고 그분께서 또 유튜브 밑에 댓글로도 이렇게 해주셨어요. 네.
어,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에서 되게 어, 좀 쿨하셨어요. <laughs> 승낙을 해주시고 또 관심을 되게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. 네, 네, 오늘은 뭐 짧게 음, 그런 부분에서 말씀드렸고요. 다음에는 음, 그 촬영한 영상을 좀 편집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그 부분은 좀, 음, 한 번에 끝내기 좀 힘들 것 같고요. 좀 나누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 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격은 다이소, 서비스는 루이비통, 아파트만 뚫어요.